지금부터 클래스 활동 중 writing 활동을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플랭스쿨은 부산대학교와 협업하여 개발한 평가 기준을 기반으로 더욱 검증된 writing 활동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활동 만들기를 클릭한 뒤 writing 활동을 선택해주세요. 활동의 목적을 설정할 때 연습을 위한 활동을 선택합니다. 평가에 사용할 활동은 수행평가에 더욱 적합한 기능으로 더 자세한 내용은 수행평가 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먼저 활동명을 작성해주세요. 두 번째, 주제 또는 질문을 넣어주세요. 교과서의 writing 파트에 있는 주제나 영어 일기 등 자유로운 질문을 적어주세요. 또한 입력 후 AI 번역하기를 눌러 한글을 영어로, 영어를 한글로 번역하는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상세 내용을 추가하거나 활동에 참고할 이미지나 자료를 첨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과제 설정을 사용하면 다음 항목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을 누르시면 꼭 사용할 표현과 꼭 포함되어야 할 내용, 그리고 최소 단어 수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꼭 사용할 표현 기준은 AI가 내용을 분석하여 이 표현이 포함되어 있으면 O, 포함되지 않은 경우에는 X로 나타나게 합니다. 꼭 포함되어야 할 내용에는 AI가 글을 분석한 다음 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면 O, 포함되지 않는 경우에는 X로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학생들이 사용해야 할 최소 단어 수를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를 입력하면 writing 활동이 생성됩니다. 또한 생성된 화면 위의 버튼을 통해 학생 화면을 볼 수도 있습니다. 생성이 된 활동의 우측에 있는 점 3개를 누르면 학생이 수업을 진행할 때 보게 되는 화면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학생 화면에서 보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학생들이 미션에 맞게 작문을 하면 AI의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작문한 내용에 미션 내용을 사용했다면 O, 들어가지 않았다면 X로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writing 피드백은 내용, 구조, 단어, 그리고 문법으로 총 4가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학생은 활동을 다시 진행하거나 교정 문장을 따라 적은 후 제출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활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활동으로 시작 버튼을 눌러 활동을 시작할 그룹을 선택합니다. 그룹을 선택하면 자동으로 관찰 페이지 이동이 되지만 활동을 시작한 후 관찰 페이지로 이동 버튼을 눌러 실시간으로 학생들의 활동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위에 있는 학생 데려오기를 클릭하시면 아직 활동에 참여하지 않은 학생들을 데려오실 수 있습니다. 데려올 학생을 선택하시면 해당 학생은 참여할 수 있는 알림을 받게 됩니다. 또한 위에서 종료 시간을 다시 설정하실 수가 있고 학습 종료 이후 자기주도 학습 진행 또한 끄거나 켜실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은 학습을 완료한 학생을 클릭하여 해당 학생이 제출한 활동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화면과 같이 학생이 작성한 문장, 그리고 AI 피드백으로 교정된 문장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피드백의 상세 내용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writing 활동 생성과 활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이용 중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 하단의 QR코드를 통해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